두 마리는 무리야. 너도 제대로 못 키우는데 쟤까지. 이리 와봐, 일로, 일로 와봐, 일로. 아니야, 일로 와, 이리 와. 응, 이리 와. 괜찮아, 일로 와. 이리 와, 이리. 응, 괜찮아. 구름아, 저기 하수구에 있더라. 그래도 어떻게 너 졸졸졸 쫓아다니네. 야, 너 왜 그러고 있냐. 빼줄게. 나와. 머리 빼. 머리 빼. 어? 야, 머리 빼. 어, 머리 빼. 어, 내려가. 아이, 거기도 내려가. 내려가. 너도 잘 잤어? 응? 너도 잘 잤어? 어? 아, 이게 둘 다 밥 기다리는 거야? 어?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야, 어. 야, 너 친하게 굴지 마. 어? 육아가 힘들어, 우리 구름이. 응? 아휴, 불쌍한 거. 뭐 할 말 있어? 어? 야, 니네들이 같이 뭐 할 말 있어서 온 거야? 어?
왜? 니네들이 뭐 할 말이 있는 거야? 구름아, 생각을 해봤어. 어? 그리고 알아도 봤는데, 야, 너 들어봐. 너 갈 데가 없다. 가도 이런 과수원에 가서 아무도 없는데 지키고 있어야 되고, 유기견 보호소를 가면 문제가 더 그럴 것 같고. 너는 어때, 구름이? 어때? 얘랑 살 수 있겠어? 육아는 힘든 거야. 한 3, 4일 해보니까 쉽지 않지. 어? 너는 여기서 살 거야? 여기 과수원이라, 어? 위험한 것들이 많어. 그래도 살 거야? 어? 살려면 싸우지 않아야 돼. 싸우지 않아야 돼. 어? 어떤 구독자분이 그러더라. 싸운다고. 아, 너 하나 먹었었나? 아, 좀 구름아 침 좀. 어때? 니네들이 살 수 있겠어? 이 쉬운 결정이 아니야. 근데 네가 갈 데가 없어. 응? 전부 개인 가정집은 없고 밭에서만 키운다 그러고, 여기도 밭이긴 한데 그래도 내가 하루에 한 12시간을 같이 있으니까, 어? 그러긴 한데 우리도 형편이 딱 좋은 건 아니다. 어? 네가 태어난 곳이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흙수저야, 흙수저. 어? <clears throat> 너도 괜찮아? 그래서 너 이름도 없고 해서 이름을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. 응? 넌 앞으로 내가 생각하기에는 얘는 구름이야, 구름이. 근데 가끔, 아주 아주 가끔이지만 성격이 지랄 같아질 때가 있어서 성은 개씨야. 개구름이. 근데 너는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름을 쩌다라고 지을 것 같아. 쩌다, 쩌다. 너 이름은 쩌다야. 성은 어씨야, 너는. 어씨. 어쩌다지, 어쩌다. 어쩌다 여기 왔니? 어쩌다 배수로에 빠져가지고, 어? 뭐 두루두루 있어. 하여튼, 아휴, 있어 보자잉. 같이 사이좋게 있어 봐. 여기서, 어? 그리고 목줄은 꼭 해야 돼. 하여튼 둘 다 잘 지내보자. 회의 끝. 네 목줄은 나중에 사다 놓을 테니까. 쩌다. 매라. 내가 매줄까? 네가 멜래? 스스로 매라. 네가 멜 거야? 됐다. 됐다, 됐다. 쩌다. 이제 됐다. 쩌다, 이제 됐다. 가자. 쩌다, 가자, 이제. 가자, 쩌다. 구름아, 가자.